했잖아. 안녕하십니까. 제 채널에 이렇게 관심이 있을지 몰랐습니다. 그냥 별 꾸밈 없이 조카가 물어보는 대로 대답하고 그냥 쟤랑 나랑 얘기하는 게 그냥 평상시 말투예요.
네.
그래서 우리 친구 애가 그러더라고.
뭐라고?
그 고모의 그 조카라고.
응.
어쩜 네 조카는 말투가 너랑 똑같냐고 해서 내가 왜?
응.
뭐가 했더니 딱딱 끊어지는 거, 그냥 툭툭 내뱉는 거.
응.
그래서 결론은 싸가지가 없다는 거냐? 했더니
저희 싸가지 없지 않아요. 그냥 온 집안 식구들 말투가 다 이래요.
진짜래. 우리는
네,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막 이렇게 사근사근하게 말하는 사람이 하나
유전자야 그게. 그래서 제가 학원 있으면 가서 배운다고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야. 가서 학원 있으면 진짜 그런 거 배웠으면 좋겠어.
감사하다고 얘기하셔야 되잖아요.
그래서 감사해요.
네,
항상 봐주시고 조금 이상한 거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그냥 아 쟤는 저렇구나 그러고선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
네. 악플 꽤 많이 달렸는데 느낌이 어때?
좀 서글프더라고.
서글퍼? 왜?
아니 그 좀 섭섭하더라고.
무슨 리플이 제일 서글펐어?
그래서 나 공주과 아닌데 공주과라고 다른 사람들이 있더라.
섭섭해? 아,
저 공주과 아니에요.
공주는 아닌데, 그지?
그러게 저를 잘 몰라서 하시는 말씀인데 저 공주과 아니에요.
응. 응.
내숭 제로예요.
<laughs> 그러니까.
그래서
응.
내숭 제로인데 그래서
응.
그래도 열심히 봐주세요. 그러면 제가 요리도 막 인터넷에도 뒤지고 제가 알고 있는 것도 하고 뒤죽박죽 계량은 없지만 <laughs> 그래도 뭐뭐 나오는 재료 갖고 할 수 있는 거 보시면 알 거예요.
네. 막 그,
그리고 혹시 뭐 보고 싶은 거나 아니면 관심 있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거기다가 올려주시면 제가 달아 올려드릴게요.
응. 응.
제가 할 수 있는 한.
할 수 있는 거.
예, 할 수 있으면.
그럼 어떤 리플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?
그거 나보고 공주라는데.
아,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?
되게 웃겨.
좋은 리플은 <laughs> 없어?
좋은 리플은 다 감사하고.
어.
근데 나 그렇게 저기 아니거든? 공주과라서 내가 깜짝 놀라서 그래서 얼굴도 뭐라고? 얼굴도 뭐 배 나왔어요. 저 배 나왔어요. 워낙 배, 지금 여러분 갱년기 그거 하면은 저처럼 돼요. 그거 너무 뭐 악플 달지 마시고 여러분은 나이 안 먹을 것 같죠? 다 먹어요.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. 그랬더니 어떤 선배 언니가 그러다 너도 내 나이 돼봐라. 근데 딱 제가 그 수준이더라고. 감사합니다.